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십오 편입니다. 여러분, 여태 이제 일 편부터 십오 편까지 제가 이렇게 이어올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의 원동력은 여러분, 여러분들 하나하나의 어떠한 아, 시청률 그런 것 때문에 제가 힘을 받습니다. 여러분, 아, 이 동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아, 이렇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열다섯 번째 시간 완전 타동사 중에서도 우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자, 구별할 수 있는 그러한 기준을 제가 아, 전 뭐 십삼 편, 뭐 십 편부터 십일 편, 십이 편, 십삼 편 이러면서 동사의 분류 과정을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동사의 어떤 뭡니까? 가, 아, 자세한 어떤 동사마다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되게 구분하기 힘든 그러한 동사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러한 동사들을 정확하게 이것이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여러분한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문장의 형식 또는 동사의 분류를 할 때, 아, 완전 동사와 불완전 동사를 나누는 기준은 그, 그 이렇게 그 동사의 어떠한 특성, 뭐 상태를 나타내 주냐, 동작을 나타내 주냐에 따라서 상태를 나타내 주면 움직이지 않는 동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보어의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아, 완전 동사와 불완전 동사로 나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동사 하나만으로 그 문장의 뜻을 정확하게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없어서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하다. 그게 보어라고 했고, 그러한 보어가 필요한 동사는 비동사, become 동사, 지각동사 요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동사와 타동사의 구별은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목적어가 필요 없으면 자동사, 필요 있으면 타동사라고 말씀드렸고, 음, 목적어의 개념도 전편, 아, 십 편, 십일, 십이, 십삼 요런 편에서 제가 개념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동영상에서도 언급하고 지나가겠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오늘 삼형식의 문장, 목적어가 필요한 문장은 완전 타동사라고 하고, 어, 완전 타동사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는 문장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목적어의 품사는 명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타동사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타동사는 네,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라고 했는데 그러면 목적어의 설명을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떠한 소년이 지금 뭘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네요. 그런데 반대편도 역시 마찬가지로 뚫어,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데 하나는 컴퓨터네요. 또 하나는 책이고요. 또 하나는, 자, 요거는 소년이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엄마가 딸을, 딸을, 딸이 엄마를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사진이네요. 그 다음, 네, 컴퓨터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본다는 행위를 할 때는, 자, 어디로 봅니까? 눈으로 본다. 그래서 눈목자를 썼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나 책이나, 그 다음 뭐, 어, 티비나 엄마나 이것은 보는 표적을 얘기하죠. 그래서 표적 적자를 쓰고 말씀 어자를 써서 목적어가 탄생을 하게 돼요. 목적어는 다시, 다시 말하면 어떤 행위를 할 때 바라보는 대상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 바라보는 대상을 얘기해 주는 말 또는 행위의 대상, 어떤 행위를 하면 행위의 대상이 되는 말을 목적어라고 했습니다. 목적어는 품사가 명사이고 명사는 명사가 될 수 있는 단어, 구, 절 요런 것이 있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단어는 이렇게 명사나 또는 대명사, 사람의 이름이거나 또는 뭡니까? 그를, 그녀를, 이렇게 그들을 이렇게 목적격으로 쓰거나 구는 명사구가 되는 것은 투부정사나 동명사라고 얘기를 했고 절은 명, 자, 이렇게 명사절이 되는 것은 종속접속사, 의문사, what, 복합관계 대명사가 올 수 있다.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는 이렇게 단어, 투부정사, 동명사, 종속접속사, 의문사, what, 복합관계 대명사가 되는 일곱 가지 형태가 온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대부분의 어떠한 문법적인 설명을 하는 이 책들에서 아, 목적어는 여러분이 해석하기에 을를자가 들어가는 것이 목적어야. 대부분의 문장들이 을를자가 들어갑니다. 나는 그녀를 좋아한다. 나는 사과를 원한다. 라고 할 때 을를자가 아, 목적어의 어떤 품사의 조사로 이렇게 잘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이 우리나라 말에 안 들어가는 어떤 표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잘 구분하셔서 여러분이 아, 이거 목적어인지 아니면 자, 목적어를 취하지 않는 동사인지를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자, 이렇게 어, 시험 문제에 자주 등장하니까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볼까요? 첫 번째 문장. He married with her 또는 her last year 라고 했습니다. 그는 작년에 그녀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녀와 함께 결혼을 했기 때문에 with her가 맞나요? 아니면 her가 맞나요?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로서 문장 성분에 들어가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married 다음에 with her가 나오면 목적어가 없는 거죠. 목적어는 명사라 그랬는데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뭐라고요? 부사라고 했으니까 목적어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결혼을 했어. 결혼하는 대상이 누굽니까? 그녀입니다. 이럴 땐 뭐가 맞아요? 우리나라 말은 그녀는 작년에, 그는 작년에 그녀와 결혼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녀를 결혼했다 이렇게 얘기를 안 합니다. 근데 영어는 전치사 with가 없어져야 됩니다. 왜? 결혼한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her가 맞습니다. 여러분이 우리나라 말과 대조를 해서 영어를 배우다 보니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은 이렇게 쓰는데 영어는 이렇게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차이점을 아, 이렇게 목적어의 파트에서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아, 어떤 각종 시험에 틀리지 않는 그러한 똑똑한 학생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을 한번 볼까요? A pretty girl approached me 또는 to me at the subway station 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예쁜 여자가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Approach는 이제 다가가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디에서? 지하철역에서 이랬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me가 맞나요? 아니면 to me가 맞나요? 우리나라 말은 나에게 다가왔다 이렇게 얘기하지 나를 다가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목적어 설명을 할 때도 행위의 대상이 되는 말이, 말이라고 해야 되지 을를자가 들어가는 게 목적어예요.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됩니다. 이건 틀린 설명이에요. 왜? 그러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다가왔는데 다가온 대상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그러니까 me가 맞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문장 볼까요? She addressed to me 또는 me라고 했습니다. Address는 뜻이 뭐냐면 원래 명사로서는 뭡니까? 주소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동사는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 이런 말입니다. 동사로 쓰면 address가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me가 맞습니까? to me가 맞습니까? 이것도 역시 다가간 대상이 나기 때문에 아 여기서도 to me는 되지 않고 me가 됩니다. 동사의 특성을 잘 보고 우리나라 말로 해석할 때 이것을 어, 분명히 영어에서는 목적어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말은 목적어로 해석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문형의 어떤 구분에 있어서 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여러분, 이러, 이 문형들은 다 삼형식입니다. 명심하세요. 그 다음 네 번째는 그들은 떠났습니다. 하와이를 향하여 김포로부터 떠났습니다. 라고 했는데 김포를 떠났습니다가 맞습니까? 김포로부터 떠났습니다가 맞습니까? 어떤 게 맞나요? 자, 떠난 대상이 누구, 아, 어디입니까? 김포입니다. 행위의 대상을 나타내주는 말은 목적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역시 from을 쓰지 않습니다. 삼형식의 동사예요. 그래서 김포가 맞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볼까요? She resembled. She resembles 라고 했는데 이 resemble은 동사가 시제가 항상 현재여야 됩니다. 과거는 안 됩니다. 닮았어. 그럼 과거는 닮았고 지금은 안 닮습니까? 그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는 그녀의 엄마를 닮았어. 이게 맞습니까? 아, 그는, 그녀는 그녀의 엄마, 엄마와 같이 또는 엄마와 함께 엄마로 어, <laughs> 이렇게 닮았어. 엄마와 함께 닮았어. 이게 맞습니까? 자, 역시 resemble은 삼형식의 동사입니다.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her가 맞습니다. 그 다음 육 번 볼까요? They entered the room, to the room 이렇게 됐고 아니면 the room 이라고만 했는데 그들은 방에 들어갔다. 방에, 방을 어떤 게 맞습니까? 여러분, 이것도 역시 들어간 대상이 어디예요? 방이죠. 그죠? 그래서 to 쓰지 않습니다. 그냥 the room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사형식, 아, 삼형식인지 또는 일형식인지 헷갈리는 문형이 반드시 문제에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자동사와 타동사의 의미를 정확하게 아셔야 아, 이 판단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냥 목적어가 을을자가 들어가는 게 목적어예요. 이렇게 설명하서는, 그렇게 이해해서는 이 문제 풀 수 없습니다. 맨날 틀려요. 그러니까 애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거예요. 아, 공부할 때 영어는 도대체 개념을 정확하게 잡을, 잡지 않고 문제를 풀면 이렇게 굉장히 힘든, 판단하기 힘든 문제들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어가 싫어지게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자동사와, 그러니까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많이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 여러분 이제 제 유튜브 계정이 아하 잉글리시라는 거 이제 다 아시, 아시죠? 어, 우리 앱에 들어가서 아하 잉글리시라고 치게 되면 선생님 얼굴과 그 다음 그동안 올려놓은 음, 동영상 자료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지금 십오 편이니까 여러분이 그 동영상 쭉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아, 영어 문법의 틀을 이렇게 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시고 다음 편에 다시 만나기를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행복하세요.